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단순한 검찰개혁일까요? 아니면 우리나라 형사 사법체계를 송두리째 흔드는 위험한 실험일까요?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이 추진하는 이른바 검찰개혁 사법의 핵심은 검찰청을 아예 폐지하고 그 자리에 공소청, 중대범죄수사청, 그리고 국무총리 직속 국가수사위원회를 신설하는 겁니다. 여당 일정대로라면 내년 구월 칠십육 년간 이어져온 대한민국 검찰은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문제는 이 국가수사위원회입니다. 경찰, 중대범죄수사청, 공수처, 심지어 해양경찰까지 모든 수사기관을 지휘감독 감찰하는 슈퍼 통제기구가 되는 겁니다. 자료 제출 요구, 청문회, 방문 점검, 수사관 직무조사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실상 모든 수사가 청와대와 총리실의 눈치를 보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국수위를 장악할까요? 위원 열한 명 가운데 네 명은 대통령이 직접 지명, 네 명은 여당이 장악한 국회가 선출, 나머지 세 명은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한 장관들과 공소청장이 추천합니다. 결과적으로 열한 명 전원이 대통령 뜻대로 꾸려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게 어떻게 중립입니까? 헌법상 대통령은 검찰 수사에 직접 개입할 수 없습니다. 법무부 장관을 통한 제한적 지휘만 허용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 국가수사위원회가 만들어지면 대통령과 총리가 사실상 모든 수사에 개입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중국 공안 체계가 바로 이렇습니다. 공산당 중앙위 명령이 곧 수사지침이 되고 공안은 권력의 방패막이로 기능합니다. 국민을 지키는 기관이 아니라 정권을 지키는 기관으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이 길을 우리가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김종민 변호사의 말처럼 이는 중국 공산당이 공안을 직접 통제하는 중국식 공안통치 체제와 똑같습니다. 살아있는 권력에 칼을 겨눌 수 없는 제도, 정권이 방패막이가 될 수밖에 없는 제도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치안과 형사사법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건 바로 권력자라도 잘못하면 검찰 수사 앞에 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정권에 불리한 수사는 원천 차단되고 권력과 유착된 비리 수사는 손도 못 대게 될 겁니다. 결국 범죄자는 천국이 되고 국민은 지옥이 되는 거죠. 이건 단순한 정파적 논쟁이 아닙니다. 국민의 인권, 민주주의의 근간이 걸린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재명 정권의 이른바 검찰개혁, 과연 국민을 위한 길입니까? 아니면 권력을 위한 중국식 공안 통치로 가는 길입니까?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이 검찰개혁 사법을 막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